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바나나를 접어볼 거예요. 이 바나나를 접는 데는 노란색 색종이 2장이 필요해요. 저는 양면 색종이로 한번 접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이 바나나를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한 장을 가져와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이때 접은 삼각형이 노란색이 되도록 해주세요. 그 다음 펼쳐서 반대편으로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오른쪽 부분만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가운데를 이렇게 벌려 접어주세요. 그러면 삼각종이가 돼요. 이렇게 반대편으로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네 곳 모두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러면 바나나 껍질 완성이에요. 지금 이 노란색 부분을 다 접은 거예요. 그 다음 다른 한 장을 가져와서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이번에는 접은 삼각형이 노란색이 되지 않도록 접어주세요. 펴서 다른 쪽으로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동일하게 올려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삼각형으로 이렇게 펴서 접어주세요.
그 다음 중심선을 맞춰서 아까 껍질을 접었던 것처럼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 바나나 속 부분이 완성됐어요. 여기서 이렇게 속 부분은 안쪽으로 조금만 접어주면 훨씬 더 잘 들어가요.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끼울 거예요. 먼저 이 부분을 이렇게 안에를 벌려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됐으면 속 부분도 이렇게 벌려주세요. 속 부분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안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속 부분을 안에 껍질 부분에 이렇게 조심조심 끼워 접어주세요. 이러면 쉽고 간단한 바나나 완성이에요. 그럼 다음 종이접기에서 만나요. 안녕.